에? 아, 진짜요? 엘펠트 탈코했다고? <laughs> 아, 씨발, 한번 보자. 아, 존나 궁금한데? 효컷이라고요? 아, 그 한번 볼게요. 기다려봐. 기다려봐. 아, 아무 말도 하지마. 아, 내가 직접 볼 거야. 아무 말도 하지마. 하지마! 긴장되네. 어딨어? 이거 보면 돼. 격게만한 남자. 이 뭐야 이건. 씨, 또 이상한. 오. 야, 이거 최애아이 아니냐? <laughs> 아니, 느낌이 최애아이인데 포즈가? 그리고 마이크를 들고 있네요 얘가. 이거는 그거잖아, 그 저격총 236S로 뽑는 거. 아, 이제 엘페르트 도무 공연 오메데토 당하는 거 아니냐? 6HS를 왜 이모션으로 하지 근데? 이거 원래 부캐 들고 해야 되는데 총 들고 하네 이제. 근데 재밌을 것 같은데? 근데 이거 진짜임? 아, 뭐야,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진짜겠지? 씨발, 와, 잘 만들었다. 그 토끼귀 없어진 건 좀 아쉽네. 그 엘페레트 기존에 막 토끼귀인가? 그 있거든요. 이렇게 막 머리 삐죽삐죽 해가지고 막 그 토끼귀 있단 말이에요. 근데 그거 없어진 건 좀 아쉽다. 복장이 전체적으로 신부 느낌에서 아이돌 느낌이 됐다고 해야 되나? 베리파인 어떻게 나오려나? 재밌겠다. 이래놓고 딴캐 나오면? 그러면은 뭐, 그럼 딴캐 나오는 거지 뭐. 더블 업데이트 설마. 그리고 걔 해피가 아니라 그냥 러시다운이에요 사실상. 엘펠트 보러 가자고? 레부트 잠깐 켜볼까? 그러면 내가 이거 하드를 연결을 해야 되는데 하드 연결하면은 갑자기 렉 걸릴 수도 있어요. 제 컴퓨터 씨발 똥컴이라. 아, 그럼 나는 이 솔직히 엘펠트보다 벨페가 더 궁금해. 신기술 준다 했잖아. 신기술이 더 궁금해. 아설트 너프? 너프는 잘 모르겠어. 아직까지는 나는 솔직히 뭐 차이는 있다곤 하나 아직 밸런스 나름 잘 맞는 것 같아서 솔직히. 일단 엘펠트 나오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거, 빨리 콤보부터 올려서 영상 조회수 날먹부터 해야겠다. <laughs> 엘펠트 콤보 빨리 올려가지고 영상 조회수 좀 날먹 좀 하고 뭐 그런 느낌? 복장이 좀 많이 바뀌긴 했네 다시 보니까. 치마도 짧아지고. 아, 저 토끼귀 왜 없어진 거임? 아, 근데 구작 디자인이 진짜 넘사벽이긴 하네. 이 좀 이쁘긴 하다. 근데 머리 길이는 똑같아요. 달라진 건 없는데 머리 길이는 사실 이 토끼귀가 없어진 거지 그냥. 그리고 얘 이게 궁금해요. 얘 앞펀치 없거든요? 얘 앞펀치 없어요. 이게 6P야. 이게 중단이거든요? 6P가? 이거 어떻게 될지 궁금해 이게. 대공? 그네스 판정이 씨발이에요. 내가 보여줄게.
<laughs> 봤어요 방금? <laughs> 이거 보여요? 저 와인 저렇게 쏟아지는 거에도 판정 있어가지고 그네스가 사람들이 욕 많이 했던 걸로 기억해요. 근데 얘는 이거보다 그 뭐지? 이게 베리파인이 욕 엄청 많이 먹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게 싫었던 거지 베리파인이. 이거 말고는 잘 모르겠어 나는.
엘펠트 브금이 더 기대되면 개추.
아 맞아. 그러네. 엘펠트 그거 나오잖아. 브금이 그 마리오네트 나오잖아. 그럼 난 마리오네트만 들을 듯. 그 노래 개 좋아서. 개추. 이런 식으로 다운 잡고 베리파인 깔고 여기서 이제 6P를 치거든요 이거. <laughs> 이게 좆같았어요. 이번에 캐릭 컨셉은 다 갈아엎은 것 같은데. 아, 예, 그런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. 확실히 이게 다시 볼까? 지금 이거랑 좀 비교를 해볼까? 아, 비교를 한번 해보자. 잘 모르겠어. 난 구작 디자인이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. 아니 난 구작 디자인이 더 예쁜데? 전작 디자인이? 지금도 예뻐해. 이것도 예쁜데 전작이 너무 넘사벽임. 둘이 이렇게 놓고 보니까 좀 그렇네. 총 쏘는 거보다 저는 수류탄이 더 걱정인데? 아, 총 쏘는 건 별거 없어요 쟤. 그러니까 총 쏘는 건 별거 없어. 이거는 별거 없음. 아까 말했던 승용 command가 뭐였지? K였나? 맞아. 이거 reversal. 이거랑 각피리 하나 더. 이거 콤보 도중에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. 막 낙댐 바닥댐으로도 막 긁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기억이 안 나네 자세히. 그리고 이거 좀 걱정. 이것도 어떻게 나올까 고민됨. 나 이거 어떻게 나올지 기대돼요. 얘 HS가 그러니까 눌러놓고 막 히트 확인 존나 쉽다 그랬거든요 이거. 그 일단 거리 되면은 눌러놓고 히트 확인 존나 쉽다 했어요 이거. 이게 내가 연타를 조절할 수가 있음. 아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 스타터 가이드. 아 콤보 시원하게 한번 때리고 싶은데. 아 저거는 보고 막았어야 되는데. 어우 씨발 브리지트.
역전은 힘들 것 같은데. 와, 씨발. <laughs> 내가 못했다 이건 근데. 아니, 날로 먹으려고 해? 싸게 뺐죠? 아, 진짜 기분 나쁘네. 어? 근데 솔직히 말하면 내가 하는 캐릭터도 쓰레기 캐릭터긴 한데. <laughs> 아니, 솔이 구리다는 게 아니라, 어? 솔 들고 이런 말 하기 좀 못하긴 하다고. <laughs> 아니, 진짜 게임 날로 먹으려고 하네? 저 심보가 좆같아요. 오케이. 절대 안 당해주지. 또 질러.
아이고. 또 질러. 또 질러. <laughs> 어. 아, 몰라. 아, 몰라. <laughs> 너는 꼭 딸피 때 아님 말고라는 식으로 지르더라. <laughs> 아, 이 개새끼 씨발. 그냥 안 통하니까 바로 맺힌 거 봐는 거 봐라. 이 씨발년 어? 어이 개. <laughs> 진짜 씨발 못됐네. 나랑 한 번 더 할래? <laughs> 굳이 쫓아가야겠. 굳이 쫓아가 보기. 아니 잠만, 나 개목줄 버그 걸렸어. 아, 나 차단 당하는 거 아니지? 아, 짜증나네 진짜. 아니 근데 이거 왜 이래? 왜 이래? 좀 너 오늘은 좀 길게 걸리는데 평소보다 너무? 응? 풀렸네? 언제 풀렸냐? <laughs> 이 새끼 기다렸다가 한 번 더 걸어야겠다. <laughs> 아, 이 새끼 나랑 안 해! <laughs> 아, 괜히 걸었다. 또 버그 걸렸어. 아, 진짜.